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그 신풍 그 사업을 시범 사업을 제가 듣고 현장을 한번 점검을 하러 갔어요.
예.
근데 실제로 그게 알고 갔음에도 불구하, 불구하고 이게 과연 오십으로 조정이 된 게 맞는지 불안해서 못 지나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
아직 안.
아직은 안 됐습니다.
아, 아직 안 됐어요.
예, 공사 중에 있습니다.
공사 중에 있어요.
예.
근데 뭐 표지판이 안내 표지판이 상단에 붙어 있던데 뭐 그냥 표지판만 지금 공사가 돼 있는 거예요.
예, 예. 아직 준공이 안 났습니다.
준공이 안 났어요. 삼십으로 가길 잘했네요.
예, 삼십 분 하셔야 됩니다.
<laughs> 그 표지판 공사하실 때 건의사항입니다. 그 삼십하고 오십이 같이 붙어 있는 걸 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헷갈려요.
예. 예. 예, 예.
그래서 뭐 이게 뭐 이제 뭐 그쪽에서도 여러 고민을 하겠지만 개인적인 의견을 전달을 하자면 뭔가 엘이디 전광판으로라든지 이렇게 가변적으로 삼십이 사라지고 오십이 나타날 수 있게끔 그런 고민이 좀 필요해 보이더라고요. 한번 뭐 하실 때 만족조사나 사후에 이런 여론조사 할 때 이런 부분 좀 제안을 하셔서 예, 이게 홍보도 시민들이 관심이 많은 부분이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좀 참고해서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네, 우리 문갑태 위원.